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8일. 자, 오늘이 가을이 온다는 입추입니다. 자, 입추날 시화방조제 왔는데, 자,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앞으로 그물이 자꾸 늘어나서 제가 개발한 채비로 오늘 그 13물이니까 망둥어, 저 장어, 뭐 다 이것저것 다 포함해서 13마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 캐스팅하고 용왕님한테 저를 포함해서 저의 그 찐팬들 조가 좋고 안전사고 없으라고 막걸리 한 잔 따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캐스팅으로 시원하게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용왕님, 한 잔은 용왕님한테 제가 드리는 성이고요. 자, 또 한 잔은 우리 팬분들, 바다생활 팬분들 안전사고 없이 낚시 오면 항상 좋은 조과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안주는 그 자연산 싱싱하고 맛있는 복숭아하고 자, 망둥어 요리입니다. 자, 용왕님 항상 안전하게 또 좋은 조과 꼭 부탁드립니다. 용왕님 맛있게 드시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올 가을에 삼치, 장어, 전어, 학꽁치 좋은 거 많이 보내주십시오. 뭐라고요? 걱정하지 말라고요? 아니, 저 말고 우리 찐팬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예, 당연한 거라고요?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 잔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바다에다 직접 드리겠습니다. 자, 용왕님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팬들도 안전사고 없이 어복 좀 많이 주십시오. 자, 여러분들 낚시 오시면 용왕님한테 제가 대신 부탁드렸으니까 여러분들 안전사고 없이 항상 만통하세요. 구독, 좋아요.
첫수로 장어가 올라옵니다. 자, 장어가 왔습니다.
던진 지 5분 만에 나왔습니다. 던진 지 5분 만에.
네.
아이고, 뭐 이렇게 뭐 쑥스러워하기는 뭐 이렇게 5분 만에 나왔다고 장어가 쑥스러워한다. 에이, 알았어, 알았어. 조기다! 백조기에다가 짜간짠. 자, 아래는 백조기, 위에는 망댕입니다. 오늘 그러면 자, 13물에 13마리 잡는데, 자, 이제 10마리만 잡으면 되죠?
네.
조기 왔어요, 조기.
네.
자, 오늘 4마리째입니다. 4마리째.
네.
8월 8일 입춘할 4마리째.
와, 장어다. 자, 장어 오늘 두 마리째입니다.
사이즈 좋다, 이건.
네, 사이즈 좋아요.
자, 오늘 5마리째.
네.
야, 야.
장어다. 와, 장어 세 마리째. 우와, 장어가 세 마리째입니다.
구독, 좋아요.
아.
망둥이.
장어 잡았다 빠졌네.
망둥어.
망둥어가 또 왔어요.
네.
아니 용왕님 말이야. 용왕님! 제가 망둥어 보내달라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무거나 보내달라고 했죠. 감사합니다. 저 출주 좀 알아야지. 장어 또 빠지면 안 되니까.
와, 장어가 옵니다. 이야, 크네요. 오, 커요, 커. 와, 크다.
와, 크다.
어, 크다.
와, 크다, 크다.
오, 장어 크다.
장어 크다. 와, 장어 크다.
진짜 크다.
우와, 크다, 크다.
오.
오.
와, 커요.
야, 사이즈 보세요.
네.
장어 사이즈 완전 비타씨입니다.
오.
비타씨.
네네네, 커요. 자, 망둥어가 또 오고 있습니다.
몇 마리째요?
10마리째입니다.
10마리째.
네. 조심해요. 와, 크다, 크다. 뭘까요? 장어다! 장어다, 장어다! 와, 오늘 장어만 5마리째입니다. 우와, 크다. 중사이즈입니다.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이고야, 수고했어요.
역시. 자, 오늘 12마리째입니다. 마리수로.
네, 네, 맞아요.
자, 오늘 목표 달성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요.
네.
구독, 좋아요. 오늘은 얼큰 수제비입니다. 얼큰 수제비. 자, 이열치열이라고 아시죠? 얼큰 수제비.
일단은 더우니까 모자 좀 벗고. 아, 엄청 맛있습니다, 여러분. 아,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호박도 들어갔어요. 감자도 들어가고 양파도 들어가고 별거 다 들어갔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맛있네요. 아, 맛있다. 아, 여러분 이열치열인데요. 뜨거운 거 보니까 되레 더 안 더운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수제비 드시고 싶은 분들 저하고 날짜하고 시간만 맞으면 드시러 오세요. 자, 여기서 카트 해주세요.
바다생활 부계정 임의대로 카트.
구독, 좋아요.
자, 오늘 목표치 하셨네요.
13마리, 13분에 13마리 오늘 목표 달성했는데요. 자, 현재 시간 2시 반입니다. 이제 목표 달성했으니까 보너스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망둥어.
자, 오늘 8월 8일 자, 시화방조제 71번 초소 와가지고 오늘 입추날이고 오늘 또 요왕님한테 우리 팬들과 저와 안전과 조가 많이 부탁드린다고 해가지고 오늘 장어 5마리, 그 다음에 백조기 1마리, 그 다음에 망둥어 한 15마리 정도 잡아가지고 한 20 몇 마리 잡은 것 같아요. 자, 계속 망둥어는 잘 올라오는데 지금 현재 시간이 5시 조금 넘었고요. 이제는 철수해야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